님, 어, 잠시만.
어,
하요.
님이세요?
네, 저요.
오케이, 총기 뿌려드릴게요. 오케이, 총기 뿌렸어요. 그리고 탄창 하나. 스카운트 여기 뿌렸어요. 탄창이랑 총이랑 받으세요.
그럴 줄 알았어.
없어?
좀 할 거 그랬나?
님?
어디 있는 거지?
바로 앞에 뿌렸는데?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안 보인다고요?
네.
잠시만, 여기 한번 뿌려볼게요. 님, 제가 뿌린지 확인해봐요.
오, 누구야?
보이시죠?
너 보이냐, 뿌리는 거?
어, 보여.
난 왜 안 보이지?
어, 어, 에이케이 칠십사 엔?
님, 그거 주워서 일단 저분한테 주세요.
F, F죠, 이거?
아니야, 에이케이예요.
이걸 다 주면 돼요?
아, 님 일단 그 님 총기 하나 주세요. 일단 총기. 엠포, M, 에, 엠포란다.
이거 어떻게 뿌려요?
에이케이, 에이케이 그 하나 주시면 돼요. 그거.
이- 이거 어떻게 뿌려요?
한, 저, 저분한테 등에 메고 있는 거 보여요? 저분? 에이케이 칠십사? Discard 누르시면 돼요.
이건가?
오른쪽 클릭해서. 총기.
아하.
앞에 뿌린 거 보여요?
보여, 가스?
아니.
이거 안 보여요?
아니면,
왜 아무것도 안 보이지? 뭐가 문제지? 저 뭐 잘못했나?
님 일단 저 다 주워요.
뭐요? 이건 장비예요. <laughs>
님 아니면 제가 가방에 넣어서 한번 뿌려볼 테니까 님 한번 보실래요? 조, 조사해서 한번 확인해보세요. 가방 줍지 마요. 님 가방 조사해서 한번 확인해봐요. 가방 안에 넣어놨어요.
가방도 안 보이나 봐요. 이- 차라리 그 템창 아이템 인벤토리 같은 데 가서 거기에다 넣는 게 어떨까요?
왜 나 아- 아무것도 안 보이지?
그럽시다.
저 어제부터 좀 이상하지 않아요, 저?
그러게. 원래 이렇게 안 보일 리가 없는데. 에이아이 아니네. 따라와요. 님 방탄복이랑 다 입었죠? 님 베스트 아까 하나 주웠는데 베스트 없으시죠?
예,
님 그거 개머리판 펴요. 총. 오른쪽 클릭해서 fold, unfold라고 있거든요.
어떻게 펴요? 이게 아닌데?
아니, 아이템 창에서 unfold 하시면 돼요.
아, 아이템 창에서요?
저 문제 있나? 얘도 계속 도끼만 들고 다니는데? 저 진짜 문제 있는 것 같은데요?
네, 펴셨네.
문제 있는 것 같은데? 나 지금 끌고 있어.
님 B 누르시면 그 연사총 되거든요.
님, 저 진짜 문제 있는 것 같은데요? 타코.
싱글, full auto, 싱글, 싱글이 반발,
네, full auto가 네, 싱글이 단발.
full auto가,
지금 얘도 도, 이분도 도끼만 들고 다닌다고요?
네.
가스 너 도끼 당, 도끼 들고 댕기냐?
어, 나 도끼 들고 댕겨.
한번 총 들어봐.
님 이걸 총
나 총 없는데?
다시 뿌려볼게요. 보, 안 보여요?
아무것도 안 보여요. 진짜로. 왜 이러지?
큰일 났네.
나중에 다시 삭제, 삭제하고 다시 팔아.
일단 에이아이든지 뭐든지 일단 잡아서 파밍합시다. 따라와요.
개큰일 났네.
오! <laughs> 잠시만요. 레벨이 낮아서 스피드가 떠.
총 들었어 너 태우야?
나 들었어.
네, 저분 들었어요.
<laughs> 너 왜 도끼 들고 다니는 것처럼 보이지?
아마 컴퓨터, 아니, 컴퓨터는 아니.
왼쪽으로 뛸게요.
진짜 이해가 안 가. 버그인가?
재설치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 나중에.
진짜요? 아, 씨.
안 되면.
오늘 자기 전에 설치, 설치하고 어차피 뭐 평소에 안 잘 거잖아.
아, 맞다. 님. 님 베스트 저분 드리면 안 돼요? 저분 총 쓰잖아요, 지금. 뒤에. 이분 드리면 안 돼요? 베스트? 님 이거 주워요. 밑에. 여기다 탄창 넣어놔요. 그래야지 장전 쉽게 가능해요. 님 여기 의료품 하나 버릴게요. 여기 의료품 빨간색 보이시죠?
예, 예, 보여요.
네. 그 리서치하지 말고 주운 다음에 리서치 하시면 돼요.
아, 예, 예.
테이크. 그 일단 그거 줍고 줍고 그리고 리서치 하세요. 일단 숨읍시다. 안에 따라와요. 이 풀숲에 숨어서 합시다. 일단 여기 숨어, 숨어요. 님 왜 총기가 안 바뀌지?
아, 진짜 미치겠네.
왜
다 안 보여요. 입고 있는 것도 안 보이고 먹, 먹는 것도 안 보여요.
저는 뭐 들고 있는 거 보여요?
다른 사람. 네, 님은 뭐 들고 있는 거 보여요, 에이케이.
등에 메고 있는 것도 보여요?
네.
이거 어떻게,
저분 따라오고 계시나? 님 이거 없어요.
어딨어 너?
아까 그
님 그 자리에서 계속 서 있으면 안 돼. 님 와요 와요 와요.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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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따라, 따라오라니까 어디가?
아니, 여기에다 뭐 너 총알 넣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 탄창 넣어요. 탄창 하나 제가 던져드릴 거예요.
잠시만요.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그 드래그해서 끌어 넣어요. 아이템 창에서 탄창 주워왔죠 아까.
예.
그 탄창을 그 베스트에다 넣으시면 돼요.
아, 예, 넣었어요.
두 칸짜리. 네. 그래야지 총이 장전을 하거든요.
어,
거기 안 들어가 있으면 장전을 못해요, 총이. 밑에서 대기해요, 두 분이서.
저기 안 돼, 밑에서 두 개예요? 가스 어디 있어?
했는데?
뒤에 있어?
두 마리 잡았고.
자, 괜찮냐?
어, 여기 있네, 여기. 와, 찾았어, 찾았어. <clears throat>
잡으셨어요?
님 올라와요. 가스님.
네.
한 분은 대기하시고 밑에서 숨어있어요. 풀숲 안에.
예.
님 여기 얘네들 파밍해요. 어머, 총은 없어요? 얘네들?
떼떼 하나 주었어요.
네, 일단 다 주워요.
사이가.
일단 그거라도 들고 다니면서 쓰면 돼. 어, 뭐야?
어!
아, 뒤에 적, 뒤에 적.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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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님, 회복, 회복해요, 회복.
잠깐만요.
내가 숨어 있어요?
뒤에서 기어올 줄 생각 못했네요. 죄송해요. 제가 엄호를 잘못했어요.
아, 저기다 카 넣어놨는데 카 있는 거 그 제, 저 새끼 가져갔음. 아, <laughs> 태호 가져갔어.
내가 그쪽으로 갈까?
아니, 그게 아니라 회복킷을 내가 너, 너, 너 쪽에다 넣어놨다고. 그 회복킷이 너한테 있다고.
지금 체력도
그러니까 내가 그쪽으로 갈까냐고 물어보고 있잖아.
어, 니, 너 카 두 개냐?
제가 치료킷 하나 드려갖고 저분 하나
아, 그 내
어, 나,
챙겨주세요.
베스트에 카 들어있었는데 그거 두 개네, 그럼 쟤.
예. 님, 그
체력킷 두 개, 내 체력킷 하나 줘.
네, 두 개예요. 어디 있어요?
넌 어디 있는데?
두 분 다 올라와요, 일단.
왼쪽.
너 카 하나 줘. 카 하나 버려줘, 카.
여기다 버릴게.
제가 스왈로우 하나 줬거든요, 저분.
저 왼쪽 팔 나갔네요.
네. 어차피 지금 산탄총이시니까 크게 문제는 없겠네. 님, 여기 붕대 있어요, 붕대. 님?
네?
위에 올라오시면 님 처음 뒤졌던 시체, 산탄총 가지고 있던 시체, 거기에 붕대.
아, 저 카 있어요. 이미 얻었어요, 카.
붕대 일단 하나 챙겨요. 님 의료품 없으니까, 님이 모자라니까 챙겨요, 먼저. 거기 주머니에 있어요. 두 번째 칸.
챙겼어요.
오케이. 님 올라와요. 이동합시다. 무, 무.
미,
잠시만, 저 얘 총 좀 챙길게요. Unload, 홀딩.
저 계산대 쪽에 있어요. 잠깐만요.
계산대 제가 계산했어요, 그거.
아, 아는데 좀 정비하려고.
아, 네. 오케이, 안으로 들어갑시다.
미,
님 총 연사해놓고 조심해서 쏴요. 님 그쪽에서 입구 좀 봐줘.
가스,
뒤로 갑시다, 뒤로. 따라와요. 그렇지. 오케이. 나와요, 나와요.
뒤로. 뒤로 와. 어디야?
어.
지금 어, 위에, 위에, 위에.
아!
위에 산탄총. 맞았어요? 죽었어요?
아니요?
위에서 썼어요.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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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깜짝이야.
이 층에서 쏜 것 같아요. 이 층. 저격총은 아니고. 에이아이들 저 안에 있어요, 다. 저 안에, 님, 저에 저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누가 있지?
네.
여기 같은 거. 너무 무서워요. 한 분 어디 갔어요?
저 뒤에 있어요.
님 어디 있어요? 벽에 붙었어요?
네, 벽에 붙었어요. 옆보다 바로 옆에,
여기네요.
오케이, 오케이.
옆에.
님, 저 따라 붙어요, 뒤에. 살짝 왼쪽으로 들어갔다 살짝 오른쪽으로 들어가요. 철조망 조심하고. 이동했어요? 안으로 들어가지 말고, 안으로 들어가지 말고, 나와요, 나와, 나와.
아, 이쪽으로요?
여기, 여기. 님이 세컨, 아, 님이 서드예요, 서드. 다큰, 카엔님, 님이 서드예요, 서드.
이름, 이름이? 예. 서드가 뭐예요? <laughs>
세 번째!
호출명, 호출.
아,
세컨 들어와요, 빨리. 세컨 이동해요.
네.
오케이, 따라와요.
아, 어떤 건지 알겠다.
오른쪽 조심해요.
근데 왜 계속 총을 들고 다녀? 이상하게.
총으로 지금.
아, 계속 이동할게요. 스나이퍼 쏠 수도 있는데 조심해요. 계속 이동, 계속 이동. 뒤에 뻔할 거 있죠?
네.
깰게요. 스나이퍼 발견. 대기. 오케이. 화살. 돌, 돌입. First man reload. 님, 제가 퍼스트예요. 호출할 때 퍼스트라고 부르시면 돼요.
예. 아, first, third, second 이렇게.
네. 오케이, 서드 정비 끝. 일단 저 여기에다 가방 넣을 수 있나? 이 가방에? 총알. 통조림. 일단 이동할게요. 따라붙어요.
예.
저분한테 소총을 드릴게요. 저분 소총 탄약 있으신가?
저요?
앞에 한 명. 대기, 잠깐만 대기.
대기.
이동했어요? 피격 없고. 왼쪽으로 이동할게요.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따라오지 말고 대기해요.
아, 대기요?
날이 너무 밝아서 조준점이 잘 안 보여.
퍼스트 매핑 옆.
어, 다시 복구해주고. 야, 가스 이거 탄창 확인하는 게 뭐였다고 했지?
알트 T.
알트 T? 음. 뭐,
음.
로딩. 이제 전진하셔도 될 것 같아요, 두 분 다. 한 명 가방 큰 거 가지고 있어요? 님, 얘 시체에다가 제가 총 넣어놨는지 한번 봐봐요. 어, 앞에, 앞에, 앞에. 왜 썼지?
수류탄 같은데요? 소리 들어보니까.
산탄총 소리였어요, 산탄총.
음.
아, 아니다! 저건가? 님, 시체 한번 뒤져봐요.
왜요?
가스님, 여기 와서 시체 뒤져봐요.
네.
앞에. 제 앞에 시체.
야, 뒤쪽 보고 있을게요.
여기 이거 뒤, 여기 총 들어있어요? 에이케이?
네, 산탄총.
에이케이 안 들어있어요?
에이케이 안 들어있는데?
그럼 산탄총 넣어놓고 뛰어. 에이케이님이, 아,
뭐야, 뭐야, 여기 산탄총이 왜 안 들어?
산탄총 다시 챙겨. 어, 앞에. 발견, 발견, 발견. 위치 확인. 뛰어가서 사살하고 올게요.
네.
님, 에이아이, 에이, 아, 플레이어, 플레이어. 도망가, 도망가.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다 뒤로 빠져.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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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뒤로 빠져.
컨테이너 안으로 들어갈게요.
님 죽었어요?
아니요, 살아있어, 살아있어, 살아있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고 있어.
다 퇴출, 다 퇴출.
다, 다 퇴출했어.
계속 퇴출, 계속, 계속, 계속. 쫓아올 거야, 계속.
일무장이에요?
소음기 끼고 있었어요. 갔던 길로 그대로 돌아가요. 갔던 길 그대로. 님 그쪽으로 뛰지 말고 뭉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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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쳐.
아, 밖으로 나가요?
따라와요. 빨리 이동해. 이쪽으로 붙어요. 저 뛸게요.
와, 다른 플레이어 있어갖고 좆될 뻔했네.
따라감.
뛰어요, 뛰어. 멈추면 안 돼요. 애들 소음기 끼고 있어갖고 잘못하면 저희 갈려요. 일단 풀숲으로 들어갈게요. 스태미나 채우고.
네.
풀숲에서 일단 숨읍시다. 다들 뭉쳐요, 뭉쳐. 어딨어요?
그 숲 안에 있어. 숲.
저 있는 대로 오세요. 저 근처. 보이세요? 네, 저 보시죠.
예.
붙어, 붙어, 붙어.
예.
여기 다 뭉칩시다. 일단 도망가서 그 파밍할, 아니 그 챙, 아이템 정비할 수 있으면 정비해요.
챙긴 게 없어갖고 저는 뭐지? 준우가 뭐 챙긴 것 같아.
이렇게 이동할게요.
네.
지금 저 먼저 건너갈게요. 엄호해주세요.
네.
오케이. 그다음 뛰어가요. 그냥 바로 넘어가요. 님 넘어가요. 넘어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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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세컨.
아, 저, 아 저기구나.
님 넘어가요. 서드 넘어가요. 아.
서도 할게.
서드 빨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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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넘어가, 넘어가. 계속 뛰어가. 넘어가. 계속 들어가. 계속 들어가. 멈추지 마세요. 세컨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세컨 오른쪽.
산 위로, 산 위로. 살짝 왼쪽. 퍼스트 다시 잡을게요. 오케이, 퍼스트 도착. 여기 풀숲에서 또 정비합시다. 스태미나 좀 채우고. 아, 큰일 날 뻔했네, 순간.
<laughs>
엠포였어요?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소음기.
완전 소음기 처럼.
아, 저 또 스포.
숨어, 숨어, 숨어.
이건 중.
어, 저 그 아카케다.
오케이, 따라오세요. 이동합시다. 빨리. 뛰어요.
컴, 컴.
이동하고 계시죠, 다들? 따라붙어서.
네, 다 뒤에 둘 다 붙었어요.
오케이, 한 명은 뒤쪽 살짝 보시고 오른쪽으로 돌게요.
저도.
이 층 문 잠겨있고 있는데 왼쪽으로 저 벽 쪽으로 뛸게요.
네.
하나 painkiller painkiller 빨고. 오케이, 이동합시다, 빨리.
네.
지금 저 다리 하나 나가서 최대한 빨리 이동해요. 앞에 철조망 조심하세요.
네.
스태미나 떨어졌으면 말씀해주세요.
예. 아직은 망, 반땅이.
죽이긴 저희가 다 죽여놓고 뺏기긴 뺏겨버렸네요. 파밍을.
아.
님 혹시 painkiller 남는 거 있어요?
저 두 개 더 있어요.
하나만 저 주시겠어요?
감사해요. 챙겨. 오케이, 이동합시다.
먹었어요?
네, 먹었어요.
이거 그대로 떨어져 있는데?
전 먹었어요. 일단 이동합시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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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안 먹어진다. 아이고, 이거 버그인가 진짜?
어, 뭐야, 내가 봤을 때 그 재설치해야 돼. 재설치해도 아이템이 남으니까 재설치해.
어, 존나 귀찮게 하는 게임이다.
님이 주는 건 되는데 받는 게 안 돼.
그니까요.
제가 먼저 넘어갈게요. 오케이, 제가 위에서 넘어갈게요. 먼저 지나가요. 뛰어, 뛰어, 뛰어. 한 명 뛰어. 먼저. Second. Third.
도착.
오케이, 뜁시다. 안으로 계속 들어가요.
그래서 그 기름 가자.
자, 안으로 왼쪽으로, 네, 그쪽으로. 아, 이쪽으로, 살짝 안쪽으로 들어갑시다.
너 어디냐?
님, 여기 탱크 뒤쪽으로 오세요. 탱크 뒤.
얘 어딨어?
몰라요? 님 계속 들어와요, 계속.
그래서 아예 주유소 안쪽이요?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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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시 저분 밖으로 나가서 따라서.
아, 좌측.
님 주유소점으로 오세요, 주유소점으로.
아, 사세, 사세, 사세.
네, 찾았어요. 옆으로 뛰어내렸어, 저분. 다른 데로 갔어요, 다른 데로.
우측으로 갔어.
일단 주유소에서 돈 좀 파밍하죠, 빨리. 엄호할게요. 두 분 들어가서 돈 좀 뒤져요. 아, 일단 저 제일 안쪽 방 뒤질 테니까 님, 님들 바깥에서 뒤지고 있어요.
얍.
이 문 잠겨있네. 누가 함부로 챙겨갔나? 한 명은 경계하세요. 누가 경계 중이에요?
제가 경기할게요.
오케이. 권총 환자가 있네. 테이프 끝. 끝. 이제 파밍 끝났어요?
네, 다 했어요.
오케이, 나와요, 나와요. 이동합시다. 따라와요.
얍.
아마 쟤네들 반대쪽으로 왔다가 그대로 저희랑 교차한 것 같아요. 오케이, 따라와요.
네, 따라오고.
오른쪽에 무기박스 있는데 한 명 세컨이랑 서드 뒤지고 있어요. 저 문 열고 있을게요. 어, 문 열려 있어요. 한쪽 문도 열려 있어요. 세컨 서드 거기서 파밍 끝나면 이쪽으로 와요.
어, 어, 없네.
빨리.
얍.
네, 가스, 저 세컨 갈게요.
예. 들어가서 안쪽 확인해요.
저도 갈게요.
세컨. 먼저 들어가서 하-, 안쪽 확인해요. 들어가요. 서드 따라가요.
클리어, 클리어.
서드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오케이. 문 닫고 갈게요, 저. 오케이. 넘어가요. 넘어가 넘어가. 응.
어,
들어가 들어가. 지금 그쪽 안까지 뒤지지 말고 일단 빨리 갑시다.
네, 가요.
문 닫을게요. 오른쪽으로 계속 붙어서 이동. 힘 따라 붙어요.
위에 시, 스나이퍼 시체인가? 오른쪽 상단 저 이 층. 잠시만.
네, 시체인데요?
시체인가? 배율이 안 보여서.
네, 시체.
배율이 아니라서 지금 헷갈려. 게다가 지금 painkiller 효과 때문에 사진이 깨져서, <laughs> 화면이 깨져서 약간.
시체 같은데요? 움직이지도 않는데.
예, 그러면 일단 이동합시다. 계속. 안쪽에 에이아이 스폰됐을 것 같은데. 저 스폰 확인해볼게요. 님들 풀숲에서 대기해요.
네?
에이아이들 다 죽어있는 것 같아요. 예, 이동합시다. 저쪽으로 내려갈게요. 내려가서 이동합시다. 따라오시겠어요? 다들?
네.
이, 뛸게요. 일단 여기서 벽에 붙어서 잠, 어, 저 페인, 약 효과 떨어져서 잠시만 painkiller 좀 갈게요. 오케이, 사망 확인. 이동할게요. 뛸게요.
네.
여기 탈출 지역 있는 거 기억나시죠? 여기 풀숲 쪽으로 들어가시면 안 돼요.
네네네.
풀숲 쪽에 철조망 있어요.
철조망 있어요. 예, 봤어요.
네. 저 밖에서 대기해주세요.
그대로 알아. 철조망 있다. 조심해라.
밖에서 대기해주세요.
네.
철조망에 걸리면 어떻게 되나?
아 하면서 띠디딩 하면서 너 피 존나 많이 돼.
어 하면서.
보여줘?
아니야, 안 보여줘도 돼. 안 보여줘.
님들 여기 탈출 지역 활성화돼 있어요. 들어오세요.
네. 어, 탈출.
탈출 지역 뜨시면 바로 탈출하세요.
탈출 완료.
저도 다시 완료.
저도 탈출할게요. 킬은 엄청 해놓고 아이템을 못 챙겨서 경험치를 못 받았지 싶은데.
괜찮아. 이천육백.